자, 이백삼십삼. 자, 두 함수에 대해서 이 영에서 x가 이 파이에서 하나는 y는 코사인 x고 하나는 y는 코사인 x 더하기 파이 더하기 k고 그때 한 점에서 그래프가 만난다. 기존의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이 파이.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두 칸 이동합니다. 얘가 이렇게 가겠죠? 이제 두 칸을 이동하면 오른쪽으로 지금 얼마? 왼쪽으로 파이만큼 이동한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이게 왼쪽으로 지금 파이만큼 이동한 그래프예요. 이해됩니까?
네.
네. 근데 뭐라고 돼 있어? 이 범위에서 한 점에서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만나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K만큼 올라가는데 한 점에서 만나야 돼. 이해가 돼요? 다시 코사인 그래프예요. 그 다음 X축으로 지금 얼마? 마이너스 파이만큼 이동한 거죠. 맞아요?
네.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파이는 여기고, 여기서 마이너스 파이는 여기고, 여기서 마이너스 파이는 여기고, 또 뭐예요? 여기서 여기로 이동, 여기서 여기로 이동, 이렇게 이동한 거라고. 중요한 건 영에서 이 파이까지만 그리면 돼요. 그럼 여기서 위로 이동하면, 뭐 그래프가 위로 이동하면 이렇게 생기죠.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죠.
네.
위로 이동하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죠. 내가 밑으로 이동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면 이렇게 생기면 몇 점에서 만나요?
한 점.
한 점에서 만나겠죠. 네, 그래서 이 한 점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즉 여기에 값이 얼마? 여기에 값이 마이너스 일이죠.
네.
맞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에 있던 처음에 있는 k가 아래 칸으로 몇 칸 이동해야 돼?
두 칸.
네, 한 칸, 두 칸 이동해야 되죠. 그래서 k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두 칸 이동하면 어떻게? 이 그래프가 밑으로 두 칸 이동하면 그래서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겁니다. 답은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식이 많기보다는 개념이 조금 깊어야 돼요. 대칭이동 그래프의 개념. 다음 이백삼십사. 영에서 이분의 삼 파이 코사인 파이 코사인 x를 뭐라고? t로 치환하자. 파이 코사인 x를 구해야 돼. 그럼 먼저 여기서 코사인 x는 범위가 어떻게 돼요? 코사인 x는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죠. 코사인 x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예요.
네.
거기다가 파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죠.
네.
즉 t의 범위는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t의 범위입니다. 이래요?
네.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를 구해주면 돼요. 그 다음 그럼 이제 여기가 t고 코사인 t를 먼저 구합시다. 코사인 t 그래프. 코사인 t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죠?
네.
범위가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파이부터. 마이너스 파이는 여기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파이까지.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입니다. 이해돼?
네.
네, 여기에서 여기까지예요. 자, 여기서 뭘 구하래? 이 값이 얼마? 영이 되는 지점은 여기랑 여기죠.
네.
답은 두 개. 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이분의 파이의 모든 실근을 구하시오죠. 이해돼요? 지금 누가, 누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누가? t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t가 이분의 파이죠. 그럼 t를 다시 뭐로? 파이 코사인 x로 돌려줘야겠죠.
그래서 파이 파이 날라가면 아하, 코사인 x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기도 파이 코사인 x니까 파이 파이 날라가면 아하, 코사인 x가 얼마? 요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즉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랑 일을 구하면 돼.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구하면 되겠죠. 다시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까지만 그리면 되겠죠?
네.
네. 이까지 그려야죠.
네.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까지.
아.
이해됩니까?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거는 얘는 얼마? 육십 도니까 삼분의 일 파이. 그럼 여기는 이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일 파이를 빼면 육분의 일 파이죠?
네.
여기도 그럼 육분의 일 파이죠?
네.
그럼 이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일 파이를 더하면 육분의 사 파이인 삼분의 이 파이겠죠?
네.
여기도 육분의 일 파이죠?
네.
그럼 이분의 삼 파이에서 육분의 일 파이를 빼면 육분의 팔 파이라서 삼분의 사 파이예요. 답은 얼마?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사 파이. 답이 세 개가 됩니다. 다음 문제. 여기 또 얘를 뭐로 치환하자? t로 치환하자. 삼분의 이 파이 사인 세타가 얼마? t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사인 세타는 영에서 파이니까 사인 세타는 어디서? 영에서 일이죠. 영에서 일까지. 오케이? 거기다 양쪽에 삼분의 이 파이를 곱하면 다시 영에서 삼분의 이 파이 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죠.
네.
그래서 아하, t는 얼마? 영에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겠죠.
네.
오케이? 영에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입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우리는 이제 코사인 t가 얼마? 이분의 일을 구하는 문제죠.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되려면 여기는 얼마?
삼분의
삼분의 일 파이죠. t는 하나밖에 없네요. 삼분의 일 파이죠. 그럼 이제 삼분의 일 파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얼마? 삼분의 이 파이 사인 세타가 t인데 얘가 얼마? 삼분의 일 파이니까 삼, 삼 날라가고 파이 파이 날라가고 이 넘어가면 사인 세타가 얼마? 이분의 일을 구해주면 되겠죠. 지금부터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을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사인 그래프 이분의 일이죠.
네.
이분의 일이 되려면 육분의 일 파이죠. 여기도 육분의 일 파이, 육분의 일 파이. 파이에서 육분의 일 파이를 빼면 육분의 오 파이죠.
네.
그래서 육분의 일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를 더하면 답은 파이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네. 다음 이백삼십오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sin nx의 그래프와 sin nx의 그래프는 절대값 n분의 이 파이죠. 뭐가? 주기가.
네.
네, 저 주기 찾았어요. 이게 y는 이 파이분의 일 엑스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시오죠.
네.
그러면 일단 먼저 n이 삼일 때 주기는 얼마? 삼분의 이 파이가 주기겠죠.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야. 이해돼? 그럼 주기가 여기는 얼마? 삼분의 사 파이겠죠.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야. 이렇게 엔엑스가 될 때 주기부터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 파이분의 일 엑스니까 x가 얼마일 때? 이 파이일 때. 이 파이일 때 이 파이 콤마 일이죠.
네.
이 파이를 그리려면 한 번 더 그려야겠네. 여기가 이 파이죠.
네.
이 파이일 때 얼마예요? 일. 여기 높이가 일이니까 여기죠.
네.
그리고 영 콤마 영을 지나죠.
네.
이렇게 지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는 이해되나요?
네.
네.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만나죠.
네.
맞아요? 근데 이쪽도 있어 없어?
있어.
반대쪽도 똑같이 생긴 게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
똑같아요.
똑같고 여기 만나는 점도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
똑같아.
그래서 안 그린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은 여기와 여기가 같아요. 그럼 가운데는 따로 혼자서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래서 여기 다섯 개, 여기 다섯 개, 영 콤마 영 한 개가 돼서 첫 번째 거 총 몇 개? 열한 개가 됩니다. 처음 거 십일. 이해되나요?
네.
네, 다음 두 번째 거 사일 때는 똑같이 얼마? 사분의 이 파이니까 주기는 이분의 일 파이겠죠.
네.
이번에는 왼쪽 거까지 한번 그려줘 볼게요.
여기가 이분의 일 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겠죠.
네.
이 파이일 때 이 파이 콤마 일, 이 점을 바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영 콤마 영 몇 개? 한 개겠죠. 총 다 합치면 몇 개? 열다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에 이 값을 넣어서 콤마 일이 되는 값을 찾는 게 중요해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열다섯 개라서 합치면 몇 개? 스물여섯 개가 답입니다. 이런 문제는 조금 많이 나와요. 네. 그 다음 이백삼십육. 뭐라고 돼 있어? S제곱 더하기 C제곱. 이에스씨는 루트 삼 에스 더하기 일. 얘가 일이죠?
네.
날라가면, 사인 날라가면 이 C는 루트 삼, C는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이죠.
네.
여기까지가 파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 되려면 몇 도? 삼십 도.
분해.
육분의 일 파이죠. 이분의 일 파이. 그럼 이제 틀리는 거예요. 왜 틀리냐면 아까 전에 이걸 조심해야 돼. S제곱, C제곱, 이에스씨는 루트 삼 에스 더하기 일이죠. 얘가 일이라서 날라갔죠.
네.
일 대 이쪽으로 넘겨보면 이에스씨 빼기 루트 삼 에스는 영. 이 전부 다 이렇게 질문해요. 어, 선생님 육분의 일 파이 하나밖에 없어요 라고 질문해요. 왜 그러냐면 S로 묶고 이씨 빼기 루트 삼은 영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 이분의 루트 삼을 한 거거든요. 근데 하나 더, 사인도 뭐가 될 수 있어? 영이 될 수 있죠. 뭐가 될 수 있다? 사인이 영이 될 수 있어요. 육분의 일 파이 맞아요. 육분의 일 파이도 맞는데 뭐 사인이 영이 될 수도 있어요. 어디 범위 내에서? 이 범위 내에서 사인이 영이 되는 건 영이랑 얼마? 파이죠. 그래서 영이랑 파이까지 합쳐서 답은 얼마? 육분의 칠 파이가 돼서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그래서 사인도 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이해되나요? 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백삼십칠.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곱하기 사인의 코사인 제곱에 대해서 물음표 꼭지점. 그럼 x 빼기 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c제곱. 꼭지점은 뭐 콤마 s 콤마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c제곱이 꼭지점이고, 그 꼭지점이 y는 x 있으니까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얼마? s가 되겠죠.
선생님, 근데요.
네.
지점, 저, 그 뭐지? 그 마이너스 이에이분에 비하면 돼요.
그건 이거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얘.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래서 사인.
아,
네. 그거는 x좌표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x좌표예요.
아,
네. 그 다음 다 사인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코사인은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 앞에 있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랑 이걸 합치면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은 사인. 넘어가면 이 사인 제곱 플러스 s 더하기 빼기 일은 영. 그럼 이에스 s 일 마이너스 일하면 이에스 마이너스 일이랑 s 더하기 일은 영. 사인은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에요. 사인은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 지금부터 사인이 얼마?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만 구하면 됩니다. 사인 그래프는 이분의 파이까지만 그리면 되고 해당 사항하는 건 이분의 일밖에 없죠. 이분의 일은 얼마? 육분의 일 파이. 정답은 육분의 일 파이가 됩니다. 이해되나요?
네,
네. 영에서 이분의 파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은 없어요. 이분의 일만 있어요. 다음. 또 꼭지점이 아까 꼭지점이 얼마? S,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c제곱이었나? 얘가 뭐예요? 꼭지점이? 얘보다 아래에 있대요. 어떤 직선보다 꼭지점이 아래에 있대. 그럼 여기에다가 만약에 s를 넣으면 여기 x좌표가 s잖아?
네,
그럼 여기 높이는 얼만데? 루트 삼 에스 더하기 일보다 얘가 어떻게 돼 있을까? 아래쪽에 있다니까 작겠죠?
네,
즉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c제곱은 뭐보다? 루트 삼 에스 더하기 일보다 작다가 되는 겁니다. 또 얘는 일 마이너스 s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 에스제곱은 루트 삼 에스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날라가면 넘어가면 얼마? 이 에스제곱 플러스 루트 삼 에스 영보다 크다. 이해돼?
네.
응. 그래서 얼마? s로 묶으면 이 에스 더하기 루트 삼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사인은 뭐보다 크거나 영보다 크거나 or 사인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거나. 그러면 되겠죠? 네. 그럼 사인 그래프 그려봅시다. 사인 그래프는 다음에 파이에서 이 파이인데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파이. 얼마? 영보다 큰 부분은 없죠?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은 구간은 이 사이겠죠? 네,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구하려면 이분의 삼부터 구해야 되고 이분의 루트 삼은 얼마?
삼분의
육십 도죠? 네, 삼분의 일 파이. 여기가 삼분의 일 파이니까 여기도 삼분의 일 파이고 여기도 삼분의 일 파이죠.
네.
파이에서 삼분의 일 파이를 더하면 삼분의 사 파이. 얘도 삼분의 일 파이니까 삼분의 일 파이를 빼면 얼마? 삼분의 오 파이. 둘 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비워야겠죠.
네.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보다는 크고 삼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다가 답입니다. 다음 이백삼십팔. 사인 제곱을 항상 일, 코사인이 있는 순간 코사인으로 바꿔야겠죠. 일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은 영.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는 영. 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c제곱 플러스 c 더하기 a 마이너스 이는 영. 됐다. 이걸 존재하는 뭐예요? 이게 존재해야 돼. 또 c의 범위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죠? 음. 그럼 실수 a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럼 얘가 존재하려면 어떻게 되어야 돼요? 완전 제곱 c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이죠.
네.
그럼 a 마이너스 사분의 구는 영. 이쪽으로 다 넘기면 얼마? 는 사분의 구 마이너스 a죠.
네.
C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움직이니까 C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의 최저값은 얼마? 영이겠죠. 영에서 최대값은 코사인 일일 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삼이죠. 그거의 제곱은 사분의 구가 최대죠. 그래서 얼마? 얘는 사분의 구 빼기 a는 최소값은 얼마? 영에서 최대값은 얼마? 사분의 구까지죠. 넘기면 a는 사분의 구보다는 작거나 같고 여기로 넘기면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 a는 일단 얼마? 사분의 구보다는 작거나 같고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백삼십팔 번입니다. 이해돼요? 이게 실력up이거든요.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서 그렇지 이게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